자연휴양림 관리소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국립상당산성 자연휴양림에서 숲해설가로 근무하는 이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숲은 하나의 생태계이며 구성원들의 유기적인 관계와 활동 속에서 유지되고 있죠. 토양, 물, 공기, 수목 등을 비롯해서 생산자와 소비자, 그리고 분해자로 나누어지게 되는데요. 오늘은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숲이 생태계를 발달시키면서 이루어지는 숲의 기능과 숲이 주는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프로그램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계신 선생님들은 오늘부터 지금 이 순간 초등학생이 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좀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지금 이 숲에 오니까 아주 기분이 막 좋아지는 것 같지 않나요?
네.
자, 우리 한번 이 숲을 쫙 둘러볼까요? 아주 싱그러운 숲이 펼쳐져 있어요. 이 숲에는 과연 누가 살고 있을까요? 그리고 이 숲에서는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우리 잠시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해요. 자, 아랫배 손을 얹고 눈을 감습니다. 그리고 이 숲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을지 잠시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이 숲에는 지금 누가 살고 있을지 딱 한 가지만 생각하기로 해요. 숲 친구 딱 하나만 생각하기예요. 자, 생각했으면 그 친구와 마음으로 인사를 나눠봅니다. 자, 인사를 다 나누었지요? 그러면 눈을 떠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어떤 숲 친구와 인사를 나눴는지 참 궁금하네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그 숲, 하나, 둘, 셋.
고라니.
우와, 여러 가지 이름이 는 뭐라고 외쳤죠?
고라니라고 했죠.
아, 고라니가 되었어요. 우리 여기 있는 나머지 친구들도 지금 자기 놀이를 해보겠습니다. 숲과의 마음과 몸을 여는 놀이예요. 제가 먼저 시범을 보여줄 테니까 한번 보세요. 산산산에 누가 있을까? 이렇게 깡충깡충 나오다 보면 누군가와 만나겠죠? 네. 그러면 그 친구에게 자기 이름을 소개를 하는 거예요. 나는 누구야? 이러고 소개를 하고 난 다음에는 가위바위보를 할 건데 발로 하는 가위바위보예요. 우리 친구들 발로 가위바위보 해보셨나요? 가위, 바위, 보. 지금부터 이제 해보겠습니다. 산산산에 누가 있을까? 앞으로 깡충깡충 나오세요. 시작! 산 이름을 소개해 주세요.
저는 고라니예요.
나는 나무야.
반가워요.
자, 자기와 다른 숲 친구가 또 이곳에 있다는 것을 알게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발로 가위바위보 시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이긴 친구 손 들어보세요. 그래서 어깨에 손을 얹습니다. 이긴 친구는 진 친구 뒤에 가서 어깨에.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 항상 이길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 진 친구에게 힘내라고 응원해주는 마음으로 됐죠? 진 친구의 이름이 그 팀의 이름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또 다른 숲 친구를 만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산산산에. 자, 시작! 산산산에 누가 있을까? 자, 자기 이름을 또 소개해.
아유, 향기도 좋은데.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또 가위바위보를 해볼까요? 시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이 친구 뒤로 가서 어깨에 손을 얹습니다. 네. 와, 이제 4명이 한 팀이 되었어요. 자, 이 상태에서 계속 또 놀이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산산산에 누가 있을까? 자. 와, 이제 또 다른 친구의 이름을 알게 되었어요. 또 가위바위보로 해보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어깨에 손을 얹습니다.
이제 어깨 손을 내려도 좋습니다. 하나로 이어졌어요. 이렇게 함께 협력하다 보니까 다시 또 하나의 숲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숲이든 사람이든 혼자서는 살아가기 힘들 것 같아요. 서로서로 도우면서 협력해가며 살 때 우리는 더 좋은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이 생각한 그 숲 친구들이 이 숲에 있는지 만나보러 갈까요? 네. 자, 우리 친구들 이 숲, 아까 생각한 그 숲 친구가 있는지 찾아도 보고 잘 관찰. 사구리를 비롯해서 알에서 깨어난 하고 엄마, 우리 친구들도 한번 3번 나무들이 많이 자라고 있어요. 그리고 그 밑으로 작은 키 나무인 떨기나무 종류죠. 이렇게 찔레나무가 있네요. 이 숲에 찔레나무가 제법 많이 살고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 보니까 와, 산딸기나무예요. 열매도 달고 있네요. 산딸기가 익어갈 무렵이면 이곳에 오시면 아주 먹음직스러운 산딸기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산초나무가 있네요. 이 산초나무도 이 숲에 굉장히 많이 살고 있어요. 이 산초나무에는 호랑나비가 와서 알을 낳고 또 알에서 깨어난 애벌레는 이 산초나무 잎을 먹으면서 자라겠죠. 그래서 이곳에 오면 호랑나비를 만날 수 있답니다. 여기 보니 동화책에 나오는 나무가 있어요. 도깨비를 쫓아냈다는 개암나무지요.
개암나무 열매가 아직은 작아서 잘 보이지 않는데요. 개암나무 열매가 익어갈 무렵 이곳에 와서 개암나무를 정말 딱 하고 깨물어 보고 싶죠. 정말 도깨비가 놀랄 정도로 큰 소리가 나는지. 여러분들도 한번 와서 직접 체험해 보세요. 와, 여기에 또 멋진 나무가 있어요. 잎을 비비면 생강 냄새가 난다고 하여서 붙여진 이름인데 바로 생강나무죠. 아주 귀엽고 앙증맞은 열매도 달고 있어요. 생강나무는 겨울이 지나고 아주 이른 봄, 아무것도 잎이 나지 않은 아주 황량한 숲에 제일 먼저 봄 기운을 알아차리고 꽃을 피우는 나무죠. 그래서 봄의 전령사라는 별명도 붙었어요. 이곳 상당산성 자연휴양림에 오시면 생강나무 꽃이 필 무렵에 온통 생강나무 꽃으로 아주 노랗게 화사하게 핀답니다. 마치 촛불을 밝혀놓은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 오면서 이 숲속의 흙을 한번 살펴보았나요? 한번 이 숲속의 흙은 어떻게 생겼을지 볼까요? 굉장히 포슬포슬 부드럽고요. 낙엽과 나뭇가지 이런 것들이 섞여 있어요. 개미도 있네요. 그리고 많은 미생물들이 함께 자라면서 이 숲의 나무들을 아주 건강하게 키워주는 영양소를 가지고 있는 흙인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들 지금 숲길을 오면서 아까 인사한 그 친구를 만났을까요? 친구들 모여보겠어요? 이쪽으로 한번 쫙 서보세요. 우리 친구들이 오면서 어떤 숲 친구를 만났는지 궁금하네요. 어떤 친구를 만났을까? 준비해 온 짜잔! 비밀 주머니예요. 이 비밀 주머니에는 숲에 있는 친구들이 다 모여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알고 있는 친구도 있을 수 있고 아직 보지 못한 친구도 있을 수 있어요. 자, 하나씩 꺼내 보겠어요.
눈 감아요.
네, 눈 감고 <laughs> 비밀.
다른 친구 보여주면 안 돼요? 보여줘도 돼요?
우선은 보여주지 말고 볼까요?
네, 네.
이게 뭘까?
뭘까요?
나무 가지고. 우와. 와, 우리 친구들이 과연 어떤 숲 친구를 만났는지 궁금한데요. 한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금 숲에 있는 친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생각해 볼까요? 이 친구는 이 숲에서 어떤 일을 할까? 자, 다른 친구들은 또 어떤 숲 친구를 가지고 있을까 궁금하죠?
네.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손바닥에 짜잔 하고 내보여 볼까요? 하나, 둘, 셋, 짠!
나는 흙이에요.
난 땅속에.
우와, 여러 가지 숲 친구들을 갖고 있는데, 아, 그거 뭔지 모르겠어요? 사슴벌레라는 곤충이에요. 아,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그 숲 친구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 퀴즈 놀이를 할 거예요. 자, 선생님이 카드를 준비했어요. 이 카드에 있는 내용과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숲 친구가 같은 일을 한다고 생각하면 손을 들어주세요.
네.
자, 짜잔. 자, 물을 깨끗하게 만들어요. 그런 친구가 있나요?
네.
빗물을 흡수해서 커다란 댐을 만들어요. 이런 친구도 가지고 있나요?
네.
흙이 흘러내리는 것을 막아서 산사태를 예방해줘요. 자, 여기에 해당하는 친구 있으면 손 들어보세요. 아, 세 명의 친구가 있구나. 우리 친구, 그게 뭐?
뿌리입니다.
뿌리는 어떤 일을 해요?
지금 이 산 속에서 빗물을 흡수해서 커다란 댐을 만들진 않지만 그 밑에가 맞네요.
네.
산사태를 예방합니다.
<laughs> 아, 산사태를 예방해주죠.
<laughs> 네네네.
그리고 또 뿌리가 막아주기도 해요, 물을. 그죠? 네, 좋아요. 그리고, 우리 친구.
저 땅속인데요.
아, 땅속이에요?
물을 맑게 하고요.
네.
미생물도 살고요.
네.
알도 낳고 그래요.
알을 낳아요?
네.
아, 우리 친구는 어떤
곤충이 알을 낳아요.
그래요? <laughs> 아, 좋아요.
낙엽이요.
낙엽이요?
예.
낙엽이 산사태 막아주나요?
예, 산사 물을 머금어서 갖고 있다가 공기중으로 내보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땅을 흙을 덮어서 산사태를 방지하기도 해요.
네. 네. 아, 맞아. 그렇죠. 그렇기도 해요.
예.
그런데 낙엽은 조금 가지고 있어 보세요.
예.
그리고 지금 얘기한 친구는 여기다가 한번 쌓아볼까요? 그 친구들. 글자가 보이게 쌓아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미션입니다. 짠! 동물의 똥이나 사체를 분해시켜요. 숲에 좋은 양분을 만들어줘요. 이런 친구 있나요? 자, 누가 이런 일을 할까요? 이 숲에서.
버섯.
버섯, 또 곤충.
네.
곤충은 어떤 일을 할까요?
동물의 똥이나 사체를 분해시켜요. 그리고 숲속에 좋은 양분을 이렇게 옮겨줘요.
맞아요, 맞아요. 아, 우리 친구 똑똑하네요. 쓰러진 나무 속에서도 그거를 갉아먹거나 부수면서 분해시켜주죠. 그러면 다시 숲으로 좋은 양분이 내려가게 돼요. 자, 버섯을 가지고 있는 친구 있는데 무슨 일을 할까요?
잘 모르겠는데요, 선생님.
잘 몰라요. 아, 버섯은 식물일까요? 동물일까요? 동물성일까요?
아니에요.
식물.
저요.
식물이요.
식물요?
아니에요.
그럼요.
균이라고 해요. 균사.
아이고, 똑똑한 친구네. <laughs> 맞아요. 버섯은 식물성도 아니고 동물성도 아니고 균사지요. 균이에요. 그래서 그 균이 쓰러진 나무나 동물 사체가 와서 앉으면 그걸 분해시키고 그걸 먹으면서 자라기도 해요. 그래서 저 버섯은 이 숲을 아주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숲의 청소부라고 하죠. 만일 저런 것들이 없다면 곰팡이나 저런 균사 같은 것들이 없다면 우리가 볼 때는 아유 저거 왜 저런 게 싫어 막 하지만 그런 게 없으면 나무들이 쓰러져서 쌓이게 되고 곤충이나 동물이 죽어서 막 쌓이게 되고 그러면 이 숲은 너무 지저분해질 것 같지 않아요?
네.
그래서 저 버섯도 숲의 청소부 역할을 해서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있어요. 자, 그것도 조기타 한번 싸볼까요?
네.
우리 쓰러지지 않게 잘 싸줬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이 뭘까요? 짜잔! 열매를 따먹고 씨앗을 옮겨줘요. 와, 우리 친구, 아, 누구예요?
파랑새요.
아, 파랑새예요. <laughs> 아, 개미?
개미야.
아, 그렇구나. 새는 어떻게 열매를 옮겨줄까요?
먹고 똥을 싸요.
그쵸. 새는 또 멀리 갈 수 있으니까 멀리 가서 그 다른 장소에다 씨앗을 옮겨줘요. 아주 중요한 일을 하네요. 그죠? 개미도 씨앗을 옮겨줄까요?
네.
어떻게?
개미는요, 제비꽃에 있는 씨를 먹고요, 엘라이오솜이라는 물질을
네.
초등학생 아니야.
먹고요. 얘가요, 이렇게 옮겨줘요.
똑똑하다.
아, 우리 친구는 월반을 했구나. <laughs> 네, 맞아요. 아, 개미도 씨앗을 옮겨주는 일을 해요. 자, 가서 싸워요. 자, 그 다음 미션은 또 뭘까? 짜잔! 공기를 깨끗하게 정화시켜요. 미세먼지를 잡아줘요. 생활에 필요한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어요. 이런 친구 있나요?
저요.
아, 잠깐만. 어떤 친구?
이 친구, 저는 나무가 있어요.
아, 나무. 나무. 맞아. 나무가 어떻게 공기를 깨끗이 정화시켜 줄까요?
이렇게 나무가 숨을 쉬면은요, 산소가 나와요.
네. 아, 그렇죠.
공기가 맑아져.
맞아, 맞아. 그리고 저 나무를 또 이용해서 우리 여러 가지를 만들죠.
네.
책상도 만들고 집도 만들고 우리 생활에 필요한 모든 걸 만들 수 있는 게 나무인 것 같아요. 와, 잘했어요. 자, 갖다가 쌓아주세요. 아직 가지고 있는 친구 있나요?
예.
아, 있구나.
네.
아까 저기 낙엽은 좋은 거름이 된다는 거에 나와줬으면 좋았을 건데, 그래도 괜찮아요. 그죠? 좋은 거름도 되고, 아까 우리 친구가 말한 것처럼 산사태도 막아줘요. 이렇게 빗물을 서서히 흡수하게 해주기 때문에. 자, 그러면 또 우리 친구는 무엇을 가지고 있죠?
흙이요.
흙은 어떤 일을 해요?
흙은 나무를 단단하게 덮어주기도 하고 또 미생물이 살아요.
네. <laughs> 네. 그리고 흙이 없으면 나무가 자랄 수가 없어요. 그죠?
네.
이 숲에서 흙이 없으면 큰일 나요. 아주 중요한 일을 해요. 네. 여기다 갖다 쌓아줘 보세요.
네.
그리고 쌓아줘 보세요. 그리고 선생님도 가지고 있는 거 있어요. 이건 여기 왜 이게 있지? 자, 짜잔. 이게 뭘까요?
햇빛.
햇빛,
비.
바람, 바람, 비.
비, 바람.
그죠? 우리 친구들이 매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요것도 한번 여기다 쌓아 볼게요. 요거는 옆에다 쌓을게요.
자, 적당한 온도와 습도와 바람은 건강한 숲을 키워주는 지구의 어머니라고도 합니다. 만일 숲이 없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지금 우리 지구는 온난화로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요. 그죠? 근데 이 상태에서 더 뜨거워진다면 우리도 함께 살아갈 수가 없겠죠? 자, 우리 친구들이 지금 쌓아놓은 저 숲의 친구들을 한눈에 볼 수가 있는데요. 숲을 이루고 있는 모든 것이에요. 숲을 이루고 있는 친구들, 숲을 구성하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근데 저 중에서 아, 저런 건 필요 없어, 저런 건 마음에 안 들어 하면서 함부로 막 하다가 하나씩 또 하나씩 사라진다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우리 친구 나와서 저 밑에 있는 거 마음에 안 드는 거 하나 쏙 빼볼래요? 어떤 일이 생길지? 그냥 확 빼보세요. 우와, 다 무너지고 말았죠. 네, 이렇게 우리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함부로 해서 자연을 훼손하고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사라진다면 결국엔 모든 것이 무너져요. 그러면 우리는 함께 살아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숲은 우리가 배출하는 나쁜 탄소를 나무 속에 고정을 시키고 또 우리에게 필요한 숨 쉴 수 있는 좋은 공기를 우리에게 막 나눠주고 있죠. 그리고 이 숲은 비가 왔을 때 정말 커다란 댐과 댐처럼 많은 물을 이 숲에 저장해서 서서히 흘려보내므로 우리가 먹을 수 있고 씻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생활에 필요한 물을 쓸 수 있게 해줘요. 정말 숲은 없어서는 안 될 우리에게 정말 소중하고 소중한 숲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 아끼고 보호하고 지켜줘야 되겠죠? 네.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 친구들 이 주변에서 나의 마음을 닮은 자연물을 한 가지씩 찾아서 가지고 와 볼까요? 이건 내 마음을 닮은 것 같아. 내 마음처럼 사랑이 가득해. 뭐 이런 거.
두 개씩요.
좀 몇 개씩 써보세요. 자, 다 찾았나요?
네.
자, 여기에 잠깐만 보세요. 네. 여기에 생태 보자기를 놓았고요. 나무 가지를 놨는데 이것을 저는 이제 아무것도 없는 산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분들의 마음이 담긴 자연물을 여기 산 위에다가 잘 조화롭게 놓아봄으로써 우리 한번 멋지게 꾸며볼까요? 네. 한 친구씩 나와서 해보세요.
야, 내 거 건드리지 마.
네, 알겠어.
<laughs> 와, 점점 멋있어지는 것 같은데요? 또 친구들 한번 나와보세요. 선생님 생각할 때는 얘는 이렇게 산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 좋겠네요.
네.
와, 금방 멋진 숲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담긴 숲이에요. 그죠? 이 숲에는 정말 작은 돌멩이 하나, 흙 한 줌, 작은 씨앗 하나, 무엇 하나 소중하지 않은 것이 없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생각과 재능들이 모여서 멋진 세상을 만들어갈 것이기 때문이죠.
네.
네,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한 사람 한 사람 아주 아주 소중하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담긴 우리들의 숲에게 한번 박수 한번 보내줄까요? 자, 그러면 우리 이 고마운 숲에게 우리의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우리 다섯 자 토크 한번 할 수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 숲 사랑해요 뭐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볼까요? 자, 누가 해볼까? 친구. 응.
숲아 고마워.
숲아 고마워. 맞네. 숲이 알아듣고 엄청 기분 좋아요 할 것 같아요. 또 누가 해볼까?
자요.
먼저 우리 친구.
숲이 좋아. 짱!
오, 아이고, 숲이 깜짝 놀라겠는데? <laughs> 우리 친구.
숲 감사해요.
네, 우리 감사한 마음 가져야 돼요. 그죠? 네, 또 누가 또 해보겠어요? 아, 자, 우리 오늘 이렇게 해서 이 숲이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보았고요. 그리고 또 숲이 우리에게 어떤 선물을 주고 있는지도 알아봤어요. 이런 숲을 우리가 잘 지켜주고 보호해 줄 때 우리는 계속적으로 아주 숲에게 많은 선물을 받으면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정말 고마운 숲이에요. 우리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우리 숲에게 화이팅 해주면서 마칠까요?
네.
우리 다 같이 한번 여기다가 이쪽으로 오셔서 화이팅 해봐요. 손 얹어. 자, 고마운 숲, 멋진 우리 화이팅 하면서 외쳐볼까요? 시작! 고마운 숲, 멋진 우리 화이팅! 네, 우리 친구들 수고했습니다. 이상으로 숲이 주는 선물에 대한 프로그램을 마치겠습니다.